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 23년 12월 4주차 올해 마지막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 주간은 예측한 대로 소폭 상승하고 마감하였고요. 지표는 이번 주도 크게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지표는 개인 소비자 가격 지수 외에는 별로 없었습니다. 다음 주도 마찬가지로 큰 지표는 없고요. 일단 지난주 보겠습니다. 건축허가 건수인데 소폭 감소했습니다. 요 정도는 전월 대비 지표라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그래도 무방합니다. 근데 이제 마이너스라는 거, 네. 금리가 내려오는데도 연말 효과겠죠. 네, 다음으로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입니다. 상당히 낮은 수준에서 지금 판매 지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평년 수준으로 갔다고 하면 한 5% 근방에서 이렇게 유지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3%대에서 지금 연말 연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지금 되게 안 좋은 거라고 봐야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낮아지는 거는 즉 경기가 지금 하락세라는 얘기도 동일합니다. 동일한 거죠. 네, 다음으로 장기 채권 순매수인데 달러가 미국으로 계속 들어오느냐 마느냐 이 문제입니다. 지금 들어오는 양이 금리도 내려오고 인플레도 줄어들면서 좀 들어오는 자금이 많이 줄어드는 추세로 보여집니다. 그럼 이제 달러는 강세보다는 좀 밀리는 그런 쪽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기존 주택 판매인데 금리가 내려가면서 주택거래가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벌써 거의 한 2년간 마이너스였다가 조금 올라오는 부동산 시장이 이제 설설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국의 무주택자들은 아주 그냥 많이 힘들다고 지금 외신에서 계속 전하고 있습니다. 연속 실업수당 신청 건수인데요. 전체적으로 미국 경제가 이제 식고 인플레이션도 낮아지면서 해고도 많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 나온 나이키만 봐도 실적 발표도 하고 하면서 내년 전망에 구조조정이 꼭 들어가죠. 그러면서 몇 년간 구조조정을 해서 그래야 이제 주가가 유지가 되니까 그만큼 이제 미국 일반 기업들, 물론 빅테크 같은 기업들은 좀 그런 영향에서 벗어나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 여전히 미국 기업들이 이제 해고를 조금씩 늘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30년 담보대출 금리인데요. 담보대출 금리는 지금 장기물이 계속 내려오면서 하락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내려오는 이런 속도는 좀 줄어들면서 한 6% 이 정도 가면 이 부분이 이제 3월 달에 금리가 한창 내려왔었을 때 금리니까 이 부분이 이렇게 되면 6% 근방이거든요. 여기서는 좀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내려오다가 속도가 많이 줄어서 그러면 그 기간까지는 계속 지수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지금 뭐 많이 올라온 지수나 주식들을 언제 팔아야 하나 이런 분들이 계신데 금리가 요 정도 오면 한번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전에는 계속 홀딩인 거죠. 다음으로 지난주에 나왔던 제일 중요한 가격지수입니다. 연준의 금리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지수입니다. 핵심 소비자 가격지수 월 단위로 0.1%입니다. 거의 2개월째 0.1이죠. 이게 한 1년 정도만 유지가 되면 요 핵심 푸드하고 에너지를 제외한 부분은 거의 연준의 목표인 2%대로 내려갑니다. 연준 목표인 2%를 1년 안에 만약에 달성한다고 하면 연준이 보여준 이런 금리 예상이나 이런 쪽에서 훨씬 빨리 내려갈 수도 있는 거죠. 다음으로 일반 전체 푸드와 에너지를 포함한 소비자 가격 지수인데 월 단위로 마이너스입니다. 물론 이제 에너지가 많이 내려와서 그런 영향도 있지만 월 단위로는 지금 연준의 목표에 거의 도달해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실물경제 다른 지표들이 다 평년 수준으로 회복하고 미국 경제가 하락으로 접어들면서 이제 물가도 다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결국 이제 계속 이런 상황으로 가면 침체가 되겠죠. 미국이 금리를 내리지 않고. 근데 금리를 내리면서 기업들의 어떤 이익 창출에 좀 도움이 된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기업들이 경영 쉽게 하는 쪽으로 금리가 내려가서 그렇게 되면 또 살아나겠죠. 그 사이를 연준에서 금리 재조정해가면서 연착륙으로 가는 게 지금 상황인 겁니다. 네, 다음으로 미국의 개인 수입인데요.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 꾸준히 상승하고 있으니까 인플레 쪽은 그래서 이제 좀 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겠지만 실물 경제에는 아주 좋은 소식이죠. 그래야 개인 지출이 계속 쓸 수가 있는 거고, 미국의 소매 판매가 늘어나고 미국의 내수 시장이 70%니까 침체가 없는 상황으로 돌아가는 거죠. 이제 해고라든가 이런 쪽에서 실업률도 좀 높아지면서 천천히 미국 경제가 정상화되는 방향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무리하게 연준이 계속 고금리를 유지만 하지 않는다면 거의 연착륙은 이 상황 지표로 흘러가는 상황만 보면 연착륙은 거의 이미 거의 뭐 굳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지표상으로는 지금 어느 곳도 위험이 드러나고 있는 곳은 없습니다. 다음으로 2년물 채권 선물 본데 보면 4.28로 계속 내려왔죠. 이제 고점 찍고 아주 잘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 고점이 3.5인데 요 구간에 도달할 때까지는 뭐 지수 조정은 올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급격한 상승도 힘들겠죠. 왜냐하면 대부분 가치가 value가 되게 높습니다. 나스닥도 820에서 지난주에 마감을 했었는데 약 200포인트 정도 980포인트로 갔으니까 상승은 상승인데 계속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조정은 뭐 거의 지금 지표상으로 보면 뭐 언제 나올 한 2년물 금리가 3.5 정도로 가면 그때나 뭐 조정이 올까요? 그 이전까지는 괜찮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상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큰 상승은 아니고요. 지난주처럼 뭐 한 2, 3%? 그 정도 200포인트. 상품 가격은 하락 지속하고 있고요. 부동산은 상승이고 서비스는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파월이 보고 있는 물가는 계속 이제 PCE 물가인데 하락 지속하고 있고요. 월 단위로는 이제 이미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만큼 이미 경기 하락세가 지금 현재 상황이라는 거죠. 개인들 수입이 상승이 계속되면서 소매 판매가 유지되고, 그러면서 지금 현 상황에서 크게 지금 부도나 뭐 이런 특별한 이벤트만 없으면 현 상황에서 계속 흘러갈 것으로 유지가 됩니다. 소비도 상승, 개인들 소비가 유지되고 있죠. 수입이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의 정책들이 계속 먹혀가고 있습니다. 실업률이라든지 노동시장 쪽은 계속 이민자라든지 이쪽 통해서, 그리고 근로 참여율도 계속 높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연준이 성공적으로 지금 여러가지 정책을 해서 침체 없이 실물경제는 유지가 될 것으로 지금 거의 다 대부분 연준 인사들이나 어떤 미국 정부 관료들 말을 100% 믿을 수는 없지만 계속 다 연착륙을 다 확신하고 있는 듯 합니다. 다음 주 지표는 주택가격지수, 뭐 케이스 실러 대도시 주택가격지수 이 정도인데 가벼운 지표죠. 그리고 크리스마스이면서 지표도 뭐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쉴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